예, 신약 삼백칠십삼 페이지입니다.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입니다. 예, 야고보서 이 장 십칠 절 말씀 예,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이와 같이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는 것이라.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행함이 없는 네 믿음을 내게 보이라. 나는 행함으로 내 믿음을 네게 보이리라. 네가 하나님은 한 분이신 줄을 믿느냐? 잘 아는도다. 귀신들도 믿고 떠느니라. 아멘. 십구 절 말씀까지 결렸습니다. 하나님은 한 분이시다 하는 말씀으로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예수를 믿는 분들이라면 하나님은 한 분이다, 그거 부인할 사람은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믿고 섬기는 하나님은 한 분입니다. 그러나 성경 말씀에는 하나님 아닌 자가 하나님인 채 하고 있기 때문에 한 하나님을 만나기가 어렵다는 데 문제가 있습니다. 에스겔서 이십팔 장 이 절에는 사람이면서 하나님인 채 하는 자가 있다고 말씀하고 있고, 또한 십삼 절에는 그 사람은 에덴 동산에 있던 자라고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어요. 에덴 동산에 있던 자가 누굽니까? 첫사람 아담이잖아요. 아담. 예? 그 아담이 하나님인 채 하고 있는데 오늘날 신앙인들에게 있어서는 첫사람은 어디 가서 뭐 하는지를 모르는 거예요. 왜? 선악과 따먹고 죽고 지옥에 갔겠지, 이렇게만 생각을 하는 겁니다. 왜? 따먹지 말라는 선악과 따먹고 불순종했으니까 갈 데라고는 지옥밖에 더 있느냐, 이렇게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러니 그가 에덴 동산에서 벗어나서 구백삼십 세를 살고 다시 그 영이 이 온 우주를 다스리는 세상 임금이라고 하는 거, 마귀요 사단이요 사람으로서 하나님인 채 하는 자라고 하는 거, 그걸 도무지 알 수가 없는 겁니다. 오늘 말씀해 볼 것 같으면은 믿음과 행함에 대해서 말씀을 하고 있어요. 믿음과 행함은 하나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하나가 되지 못하는 그 원인이 어디 있는가? 이천 년 전이나 오늘날에 있어서나 예수를 믿는 분들이 믿음과 행함이 과연 하나가 되어 있는가? 한 하나님을 바로 알지 못하면은 절대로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될 수가 없어요. 율법 아래서도 믿음과 행함이 있죠. 그 행함으로 이 세상에 의인들이 그렇게 많은 거예요. 좋은 일을 하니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으니까. 그러니까 그들의 그 행함은 사람에게 인정받는 것이지만은 하나님께 인정받는 믿음과 행함이 하나 되는 일은 이 세상 지식으로는 알 수가 없게 되어 있다고 하는 사실이에요. 우리가 십자가의 도 안에서 주시는 교훈의 핵심이 뭡니까? 율법의 아담, 이 땅의 주관자와 진리의 예수, 천국의 주관자, 좌우로 역사하셔서 이 땅의 역사는 아담 안에서, 천국의 역사는 예수 안에서 역사를 하기 때문에 우리가 예수를 믿는 거예요. 예수를. 그런데 예수를 믿으면서 이 땅에 아담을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하나님이 제하는 자를 따라가고 있기 때문에 믿음과 행함이 같아질 수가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다 어디서 속느냐? 자기 마음에 새긴 율법에서 자기 스스로의 간교함에 자기 계율에 빠지는 거예요. 자기 꾀에 빠지는 거죠. 오늘날 신앙인들이 이렇게 자기 꾀에 빠진다 그렇게 생각하는 한 사람도 없을 거예요. 왜? 교회 오래 신앙했고 내가 존경하는 우리 교회 목사님 따라서 어? 가고 있는 길이 조금 더 어? 의심 여지 없이 따라가는 그 율법 아래서의 그들의 그 믿음 대단한 겁니다. 의심 없이 음? 불의가 드러나고 온갖 세상으로부터 손가락질을 받아도 어? 우리 교회 우리 좋은 목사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이 사람에 대한 믿음이 아주 대단한 거죠. 어쨌거나 대단한 믿음이에요. 그러나 항상 말씀드리지만은 우리들의 믿음은 예수님께서 이루어 주신 보혈의 공로 십자가의 도를 믿고 믿음으로 순종해서 진리이신 참 하나님을 섬기고 따라가야 된다고 말이에요. 그렇지 않으면은 우리들 내 마음 안에 내 마음에 새긴 율법으로 말미암는 다 속을 수밖에 없는 거예요.
그래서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되지를 못하면은 행함이 없는 믿음은 그 자체가 죽은 것이다. 죽은 믿음이다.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는 믿음과 행함이 안 되면 뭐예요? 말로는 믿는데 행함은 따라가지를 않는다 그 말이죠. 예수를 믿으면서 예수님을 따라가지 않는 자가 예수 믿는 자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한마디로. 어? 이게 얼마나 중요한 거예요. 오늘날 내가 예수를 믿으면서 과연 내가 예수님을 따라가고 있는지 이거 생각을 해보고 신앙하는 사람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기도한다고 할 것 같으면은 그 심령의 영안을 열어주시지 않을까요? 예? 바로 알고 바른 길을 따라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내가 섬길 수 있도록 해주십사 하고 간절히 기도할 때, 아이고 너는 안 돼, 너는 그거 못 받을, 응? 자요. 그렇게 하시겠어요? 응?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고 주님의 뜻대로 살겠다는데, 응? 믿음과 행함이라고 하는 것은 세상에서도 하는 얘기예요. 세상에서도. 아이고 말과 행동이 똑같아야지. 저 사람은 말하는 거하고 사는 거하고 틀려. 이래버리면 신뢰가 없지요. 세상에서도 사람들. 그것과 마찬가지. 우리들이 믿음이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서 예수님을 안 따라가면 아무 소용이 없는 거예요. 예수님을 따라가는 게 뭡니까? 제가 늘 말씀드리잖아요. 누가복음 구 장 이십삼 절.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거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아오라고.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셨고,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육 절에는 사람이 예수를 섬겨 나를 섬긴 이려면은 나를 따르라는 거예요. 따르지 않는 자는 섬기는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그렇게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라가는 거, 이거 얼마나 중요해요. 그냥 교회나 나오고 말씀을 다 믿습니다 하고 예수 믿으면 따라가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안에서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 돼요. 아버지의 뜻을. 마태복음 칠 장에 이십 절에 그랬잖아요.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다 천국에 들어가는 것이 아니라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간다. 그 말이에요. 아버지의 뜻대로. 아버지의 뜻을 알아야 하나님을 섬기는 길을 알고 따라갈 것 아니에요. 그것을 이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의 정체를 드러내줌으로 말미암아, 밝혀줌으로 말미암아 내가 왜 예수를 믿어야 되는지, 내가 근본 마귀 자식으로 태어난 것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그래서 그대로는 이건 마귀의 자식으로서 율법에 내 마음 가지고 내 뜻대로 인생 살다가 결국 죄짓고 사망의 길로 갈 수밖에 없구나. 내 뜻으로 안 되니까.
나는 부인하고 십자가에 못 박고, 응? 그것도 날마다 네 십자가를 지고서 지는 자라야. 지고 나를 따라와라. 예수님께서 이것을 십자가의 도로 말미암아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신 거예요. 예수님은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아담 안에 오셔서 율법 아래 오셔서 죽어주시고 다시 사셔서 사는 길을 십자가의 도로 우리들에게 가르쳐 주시고 내가 간 길을 너희들도 따라오라는 거예요. 따라오라는 거. 근데 예수님께서 가신 길을 알려면은 어디에 죽었는지 예수님을 누가 죽였는지를 모르면은 따라갈 수가 없어요. 예수님을 죽인 자가 우리 땅의 아비야. 땅의 아비. 이게. 예? 그러니까 오늘날 신앙인들이 마귀에 대해서 모르니까 예수를 누가 죽였는지도 모르는 거예요. 그러니까 그저 그냥 뭐 빌라도의 군병들이 대제사장들이 고소해서 빌라도의 군병들이 죽였다. 그건 역사적인 육신적인 세상적인 음? 역사에 그것이 무엇을 의미하는지 그 죽인 자들의 그 모든 그 마음속에서 역사한 그 영이 사망 권세를 잡은 자 마귀 아닙니까? 마귀. 근데 그 마귀의 정체가 드러나질 않으니까 예수님께서 어디에 오셔서 죽어주셨는지 이 세상에 와서 죽은 것만 알지 율법 아래 오셔서 죽으신 것 이것을 모르는 거예요. 우리가 보편적으로 예수를 믿는다고 하면은요, 육신적으로 오신 예수만 게 아니라 예수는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의 말씀이다. 뭐래? 말씀. 예? 말씀이 육신을 입고 이 땅에 오신 분이 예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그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가를 우리가 아는 거예요. 그것과 마찬가지로 십자가의 도 안에서 예수님께서 이루어주신 십자가의 도 안에서 다시 사신 보혜사가 어떤 분인 것을 알고 우리들이 믿는 것과 같은 것이죠. 이것은 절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알지를 못하게 되면은 왜 믿음과 행함이 하나가 안 되느냐. 우리가 성경 말씀 안에서 예수님께서 서기관과 바리새인들에게 내가 고난을 받고 핍박을 받고 죽임을 당하고 제삼 일에 살아, 살아나, 삼 일에 살아나야 할 것을 제자들에게 얘기를 했을 때 베드로가 그랬어요. 아닙니다. 제가 지키겠습니다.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됩니다. 이게 사람의 생각으로는 어때요?
얼마나 큰 일입니까? 어? 아, 죽어야 될 것을 얘기할 때, 아이고, 제자가 지키겠다는데, 예? 절대 그런 일이 있으면 안 된다고. 어? 여러분들 내가 존경하고, 어? 아주 중요한 분이 있는데 죽음을 얘기를 할 때, 어? 그걸 내가 지켜준다고 하면 그런 충성이 어디 있어요? 사람이 생각을 하면은 베드로가 한 얘기는 아주 충성을 하는 거죠. 예수님 앞에. 예? 그러나 그것은 사람의 일이다. 사람의 일. 우리들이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지를 못하게 되면은 내가 믿음이 있다고 하면서도 내가 행함이 있다고 하면서도 이게 사람의 일인지 하나님의 일인지를 분별을 못하는 거예요. 분별을. 예수님 앞에 베드로가 절대 그런 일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그랬을 때 예수님께서 그랬잖아요. 사단아, 내 뒤로 물러가라. 너는 사람의 일과 하나님의 일을 생각지 못하였다. 하나님의 일은 그럼 뭘까요? 하나님께서 독생자 예수님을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이 세상 만백성들을 구원하실 수 있는 구원의 도리를 이루시고자 하는 것이 하나님의 일이에요. 하나님의 일. 우리들이 때로는 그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우리들이 지금 뭐 음? 전도가 안 되고 어? 하니까는 하나님의 일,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일 역사를 크게 이루시고 있어요. 어디서? 바로 여러분들 마음 안에서. 마음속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이건 엄청 큰 거예요. 예? 우리들이 이루어, 내 안에 이루어지지도 않는데 하나님의 일을 하게 할까요? 할 수도 없어요. 할 수도. 이룰 수도 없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본교회의 모든 형제들 마음 가운데 보혜사께서 오셔서 하나님의 일을 이루어 주셔서 하나님의 나라를 건축해 주시고 택한 자로 진리의 아들로 삼으시는 것이 이것이 하나님의 일이다 그 말이에요. 아들 예수를 보내주시고 예수님을 통해서 어? 율법 아래 마귀의 자식으로 태어난 인생들을 율법 아래서 속량해서 거기서 벗어나게 해서 진리의 아들을 만드시는 거, 이게 하나님의 일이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 근데 우리들이 하나님의 일이 내 안에 이루어지지도 않고, 어? 그러니까 내 안에 이루어지지 않은 자들은 맨날 그냥 허공중천 바라보고 산기도 가가지고 정말 참 막, 응?
기도하고 저들 하지만은 그들 속에는 귀신밖에 들어가지 않아요. 귀신밖에. 천사의 영, 천사의 영. 좋게 얘기해서 천사의 영이지, 음? 천사의 영을 받으면 그래도 낫지. 오히려 귀신들이 더 아주 음? 무엇이 사람의 일이고 하나님의 일인지 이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면은 절대 알 수 없다고 하는 거. 우리들에게 있어서 사람의 일을 하게 되면 어떻습니까? 사람의 일. 사람의 일을 할 때는 입으로는 예수 찾고 율법에 내 마음 가지고 하기 때문에 행함이 없는 거예요. 행함이. 아무리 육신적인 것 세상에서 좋은 일을 해도 그건 그런 행함을 바라시는 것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하나님의 일은 먼저 내 안에서 내가 믿음으로 결단하고 주님 앞에 내 모든 것을 드리고자 할 때에 그때서야 보혜사께서 지혜도 주시고 능력도 주시는 거예요. 그것을 이루기 위해서 내가 행함은 내 마음의 결단을 얘기를 하는 거예요. 내 마음의 결단을. 이게 내 마음 안에서 이루어지는 거예요. 이것은 세상 것이 있고 없고 배우고 못 배우고 하고 아무 상관없어. 우리 하나님은 얼마나 공평하신 분인지 몰라. 사람은 어떻습니까? 세상에서. 아, 누구는 있고 누구는 없고 배우고 못 배우고 딱 보면 그걸로 우선 판단하잖아요. 사람은 이 육신의 이, 이 눈은, 사람의 눈은 음? 이건 여지 없어. 그걸로 우선 판단하게 된다 그 말이에요. 근데 우리 하나님은 그런 분이 아니야. 절대 그런 것을 판단하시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구원의 역사를 이루는 데 있어서 그 믿음이라고 하는 것, 이 세상 것으로 판단하면 그건 다 거짓, 거짓이야. 거짓. 그러니까는 우리 하나님은 아주 그냥 평등하고 차별이 없고 아주 공평하신 그런 하나님이죠. 우리들이 믿음과 행함. 혹이 가로되 너는 믿음이 있고 나는 행함이 있으니, 믿음이 있는 자는요 행함이 없을 수가 있어요. 그러나 행함이 있는 자는 믿음이 있는 거죠. 행함이 있는 것은. 근데 여기서 문제는 행함이 뭐냐고, 행함이. 율법 아래서 행함이 아니라고 하는 거. 진리 안에서의 행함이라고 하는 거. 진리 안에서의 행함이라고 할 것 같으면은 십자가의 도를 우선 알아야 되고, 십자가의 도를 알아야 주님을 따라갈 수가 있지 않습니까? 그 행함이 내 마음 안에 이루어지게 되면은 율법 아래 그것으로 인해 가지고서 율법 아래 행함으로 인해서 내 마음이 괴롭고 고통스럽고 어? 그러지를 않아요.
부러울 게 없는 거죠. 내 안에 하나님의 나라가 보혜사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 이루어졌는데 세상에 부러울 게가 그것이 뭐가 있겠습니까? 이제 제가 이렇게는 말씀드려도 육신이 있으면요 아주 없진 않아요. 왜? 나도 육신이 있고 세상에서 응? 살아야 되는 응? 필요한 것들이 있고 그렇기 때문에 이게 참 이 육신이 있는 나는 어느 누구라도 이 세상 끝날 때까지 장담할 수 있는 사람 없어요. 그래서 항상 깨어 있어야 되고 지내야 되고 기도해야 되고 어? 그런 가운데 이겨나가고 이기고자 하는 그 중심을 보시고 능력 주시고 그 능력을 받아서 이기고 기쁨으로 충만하고 그렇게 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유일하신 하나님을 만나지 못하게 되면은 율법 아래 여호와를 통해서 다 속고 신앙하게 돼 있어요. 요 여호와가 원하는 건요, 전부 다 세상 보이는 거예요. 보이는 거. 그렇기 때문에 여호와가 제일로 원하는 것이 바라고 요구하는 게 뭐냐? 여호와를 위해서 충성하는 거예요. 죽음을 통해서라도 남을 죽여서라도 자기 앞에 충성하는 거예요. 이 여호와는 그렇게 무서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는 조금 더 거기서 좀 저 하면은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벗어나지를. 제가 얼마 전에 그 자매 두 분하고 대화를 하는 데 있어서도 제일로 그게 두려운 거예요. 걱정이 그거예요. 내가 지금까지 여호와를 믿고 따라왔는데 과연 이래도 되나? 거기서 못 벗어나는 거예요. 말씀을 가지고 판단하고 믿고 따라가야지 내가 지금까지 신앙한 거 그거 가지고 저 하면 절대 거기서 못 벗어난다. 그걸 얘기를 해줘도 쉽지 않은 거예요. 그래서 보혜사께서 지혜 주시고 능력 입혀주셔서 오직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영안을 열어주시고 능력을 달라고 기도하세요. 기도해서 받으면 복이고 의심하면은 못 받죠. 저는 지금까지 그런 분들 전화 왔다가 거기서 거기서 머뭇거리고 저 하는 분들이 전부가 다 거기서 다 떨어져 나가는 거예요. 거기서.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오늘날 신앙인들이 유일하신 참 하나님이 누구예요? 여호와 하나님이잖아요. 여호와. 어? 그들에게 있어서 왜 여호와가 진노하고 저주하고 사람을 죽이는지, 그분이 예수님이라면 왜 원수까지라도 사랑하라고 하는 그 사랑은 사람을 죽이면서 사랑하라고? 그게 말이 되는지 얘기하면은 입도 벌리지도 못해. 입도 벌리지도. 성경 말씀을 가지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죠. 너희들이 믿는 음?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 아니라고 무조건 그냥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잖아요. 성경 말씀을 딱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입도 못 벌려. 주의 종도 마찬가지예요. 이 세상 끝날에는요, 목사들의 입을 봉한다고 돼 있어요. 주의 종들의 입을. 왜? 성경 말씀을 가지고 저기 그들이 믿는 교리가 전부가 다 사람이 만드는 허황된 거예요. 허황된 거. 천사가 타락한 마귀부터 죄의 기원부터 어? 그게 전부가 다 어? 마귀의 정체에 대한 것부터 이게 전부가 다 사람이 만든 성경하고는 아무 상관없는 그런 것을 교리로 믿고 따르니까는 사람의 교훈을 따라서 거기서 벗어나지를 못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모르는 거죠. 우리들도 믿는 하나님은 오직 우리들이 믿는 유일하신 참 하나님은 진리의 하나님이에요. 율법의 하나님이 아니다. 그 말이에요. 율법의 여호와는 땅에 속한 자고 진리의 하나님은 하늘에 속한 자예요. 우리들이 하늘에 속한 음? 진리의 하나님을 믿고 섬기고 천국에 가기 위해서 예수를 그래서 믿는 거예요. 근데 여기에 말씀에 그런 말씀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이 한 분인 줄을 믿느냐? 잘한도다. 귀신들도 믿고 떤다는 게, 귀신들도. <laughs> 여러분들 귀신이 왜 떠는 줄 아세요? 마귀와 마귀의 자식들은 귀신이에요. 구원받지 못하고 죽은 귀신. 그 귀신이 제일로 두려워하는 것이 뭐 줄 아세요? 빛이에요. 빛. 어두움은 빛이 이르면은 없어지기 때문에 그걸 제일 두려워하는 거예요. 근데 이 귀신이 빛이 오는 것을 알아. 자기가 때가 어느 때인지를 귀신이 알기 때문에 빛이 이르게 되면 떠는 거예요. 우리들 심령에 빛 대신 진리의 성령 보혜사를 음? 영접하는지 안 하는지 그걸 이 마음속에 있는 율법의 나라는 귀신과 나를 주관하고 있는 이 마귀가 다 그걸 보는 거예요. 그걸.
율법으로 말미암는 나는, 이게 아주 아집이 얼마나 강한지 자기가 아는 거 버리려고 하질 않아요. 그러니까 이 마귀는 너는 지금까지 얼마나 배우고 얼마나 신앙을 하고 하면서 그냥 아주 그냥 음? 거기에 인정을 받고 거기에 그냥 음? 군림하고 왔기 때문에 그걸 놓으려고 하질 않는 거예요. 놓지 못하게 하는 거죠. 그러나 우리들이 새 언약의 십자가의 도 말씀을 믿고 어? 율법의 여호와가 참 하나님이 아니라고 하는 것을 알고 결단을 하느냐 안 하느냐 그 여부를 이 귀신이 딱 보고 있는 거죠. 우리들이 말씀을 딱 받고 이 말씀이 옳은데 이거 확실히 이래야 되는데 응? 하면서도 이게 결단을 못 하는 거예요. 이게 결단을. 예? 제가 우리 평택에 있는 자매 보고도 제가 그런 얘기를 했어요. 우리 지난번에 얼마 전에 함께 은혜 나눈 말씀이에요. 사울이었을 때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서 기도하는 비몽사몽간에 에? 왜 주저하고 있어? 속히 예루살렘을 나가라고 어? 그런 말을 듣고 그러고 난 다음에 거기에서 나오는, 벗어나는, 바로 그것은 뭘 얘기를 하느냐, 여호와에게서 벗어나는 거예요. 사울의 율법의 신앙에서 진리의 믿음으로 사도로 바뀌는 그것이 성경 교리에서는 회심이다 그러는 회심. 사울이 바울이 되는 그 믿음의 그 변화를 딱 그 집사가 거기에 걸려 있어요. 그 내가 아주 딱 부러지게 아주 얘기를 해줬어요. 얘기를. 그래서 그렇죠. 저 여기 있지요 하면서도 결단을 아니야. <laughs> 이 사람은요, 어? 결단을 하고 빠져나오게 되면은 이 마음에 평안하고 저거 한데, 그렇지 않으면은 큰 두려움이 있어요. 왜? 옆에서 같이 신앙하던 분들이 손가락질하거든. 집사님 이상해졌어. 어? 왜 엉뚱한 소리에. 이러면은 그냥 주저해서 말도 못하고 그냥 <laughs> 예? 그렇게 되거든요. 예? 그러나 왜 주저하느냐? 빨리 예루살렘 성전에서, 율법 성전에서 나가라. 거기에 있는 사람들 네 말 들을 사람 아무도 없어. 듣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는 여기 있지 말고 나가. 이방인들에게 전하는 사도로서 이 일을 하라고. 사울이 바울이 되는 그 과정, 바로 그것은 유일하신 참 하나님을 만나는 그게 과정이에요. 그 결단이 우리들 마음에 이루어지는 영적 행함이라고 하는 거예요. 영적 행함. 마음에 이루어지는 거예요. 육신적인 그런 것이 아니라 이 행함이 이루어지면은 아, 있는 것은 남 도와주면 더 좋지요. 그것이 잘못됐다는 게 아니에요. 이 세상 안 믿는 사람들도 남 도와주는 사람 많아. 그러면 그 사람들이 구원 받습니까? 그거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아래서 좋은 일을 하는 거하고 진리 안에서 좋은 일을 하는 거하고 하나님 앞에 인정받는 먼저 마음에서의 그 행함이 이루어지게 될 때에 내 마음에 성령의 열매로 결실하게 되고 하나님은 그걸 기쁘게 받으신다고 하는 거. 유일하신 참 하나님, 십자가의 도 안에서 율법과 진리를 분별하지 못하게 되면은 율법의 여호와가 진리의 참 하나님인 줄 알고 쫓아가게 되면은 믿음과 행함이 절대 하나가 될 수가 없어. 예수 찾고 율법의 열매를 백날 맺어봤자 행함이 하나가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래서 행함이 없는 믿음은 죽은 것이다 하는 게 바로 그런 말씀이라고 하는 거. 바로 여러분들에게 있어서 보혜사께서 주시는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들은 믿음과 행함이 이미 내 안에 이루어지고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진 것을 확실히 믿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